많은 사람들이 복을 받길 원합니다. 축복을 받고 축복의 길을 걸어가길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자랑하고 사람들이 자랑하고 존경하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의 결실을 맺는 그런 삶을 살아가길 원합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그런 삶 살고 싶지 않으세요? 어, 저도 그런 삶을 살고 싶고 여러분들도 그런 살고, 삶을 살고 싶고 그렇습니다. 어, 몇 주간에 걸쳐서 내 마음밭이 중요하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그와 같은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축복들을 하늘에서 이미 내려주고 계신다. 그래서 내 마음밭이 옥토밭이 되어서 그 씨앗들을 받아들이기만 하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큰 나무가 되어서 꿈을 이룬 사람들이 되어서 하나님께는 영광을, 우리 모두에게는 은혜를 끼칠 수 있다. 그래서 내 마음밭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내 마음밭을 어떻게 관리하면 옥토밭으로 만들 수 있는지 한 삼 주에 걸쳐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어, 오늘은 어떤 말씀을 전하고 싶냐면, 옥토밭이 있는데 가끔씩 어, 내가 잠깐 잠자고 있는 사이에 누군가가 와서 가라지라는 잡초를 심고 가는 어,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누구냐? 원수 마귀 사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얘기를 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경 말씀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 말씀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 앞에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사람들이 잘 때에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더니. 아멘. 여기서 말하는 좋은 씨앗을 뿌리고 가는 사람, 이 사람 누구죠? 천국의 주인 된 사람, 이 사람이 누구죠? 예수님, 하나님 되십니다. 자, 그렇다면 가라지를 몰래 와서 뿌리는 자가 누굽니까? 예, 악한 마귀, 원수, 마귀 사탄을 가리킵니다. 아, 우리 이 말씀을 통해서 꼭 기억해야 되는 게 있는데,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축복을 받기 원합니다. 라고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고 살아가고 있는 거 맞습니다. 그렇죠? 맞죠? 그와 반면에 우리의 삶을 괴롭히려고, 우리를 지옥으로 떨어뜨리려고 우리를 방해하고 있는 악한 마귀 사탄이 이 세상에 존재한다는 사실을 꼭 인정해야 합니다.
그걸 알아야 돼요. 그러나 분명한 사실, 두려워할 대상은 아니에요. 왜 그렇습니까? 가라지를 뽑을까요? 어떻게 할까요? 가만 내버려 두어라. 그냥 우리가 인지만 하고 있으면 돼요. 인지하고 내 신앙을 잘 갖고 나가면 추수 때에 똑 잘라가지고 그냥 버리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두려운 존재는 아니지만 경계는 하고 있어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그런 원수 마귀가 언제 우리에게 침투해 옵니까? 이십오 절 말씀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시작. 사람들이 잘 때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덮으려고 한다. 아멘. 언제 온다고요? 사람들이 잘 때. 따라해 봅시다. 내가 잠잘 때 원수 마귀가 찾아온다. 여러분이 잠잘 때 찾아온다는 것은요, 밤에 피곤해가지고 잠잘 때 찾아온다는 그런 얘기가 아니라 영적으로 해이해졌을 때, 영적인 감각이 무뎌졌을 때, 죄에 관하여 무뎌졌을 때, 이건 죄악이야. 말씀 듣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헌신할 때는요, 어 이건 하나님이 안 기뻐하셔라고 딱 밀어내죠. 근데 이제 교회 한 번 빠지고 두 번 빠지고 세 번 빠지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다 보면 괜찮아, 이것쯤이야 뭐, 사람들도 다 하는데 뭐 어때, 이렇게 영적인 감각이 무뎌질 때를 우리는 잠잘 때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영적으로 잠자 있을 때 원수 마귀가 찾아와서 우리를 공격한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속에 침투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방법으로 원수 마귀가 우리의 삶 가운데 침투해 오냐? 따라해 봅시다. 부정적이고 비판적인 사고. 예, 부정적이고 비판적인 사고가 좋을 때도 있지만 이것에 우리가 익숙해지면 이것을 통해 사단이 찾아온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 따라합시다. 게으름. 이 게으름도 아주 무섭죠. 요즘 이불 자리에서 이렇게 이불을 박차고 나오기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어렵죠. 예. 그래서 십 분 하다가 이십 분 지나가요. 이십 분 하다가 주일 같은 때는 뭐 한 시간도 막 지나가 그러죠. 게으름. 네. 따라합시다. 세 번째, 교만함. 교만함. 네 번째, 불순종. 다섯 번째, 비난함. 빈정거림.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거짓말. 거짓말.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어, 사단이 우리가 빈틈을 보일 때 우리 영혼 가운데 침투해서 우리의 영혼을 갉아먹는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 가지의 그런 사단이 우리를 침투해 놓은 것 중에서 오늘은 어, 거짓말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거짓말하면 뭐가 제일 또 먼저 떠오르죠? 거짓말. 동화책 중에 거짓말하면 떠오르는, 네?
어, 뭐 여러 가지가 나와서 양치기도 나오고요. 예, 그 다음에 이렇게 코가 길어지는 피노키오도 나오고요. 자, 우리가 어, 그 양치기 소년이 거짓말을 하고 또 피노키오가 거짓말을 할 때마다 처음에는 장난처럼 했지만 나중에는 그게 스스로도 감당할 수 없는 엄청난 위기 상황으로 어, 몰려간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만큼 위험하다라는 거예요. 무섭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거짓말. 밥, 먹, 밥 먹듯이 하죠? <laughs> 거짓말. 그런 거 안 하세요? 거짓말 잘 안 하세요? 잘 안 하시나 보다. 거짓말 안 하세요? 정말? 옆에 있는 친구들 한번 물어보세요. 거짓말 안 하니? <laughs> 예, 예, 예. 어, 좋아요. 거짓말 하지 맙시다. 예. 맞습니다. 거짓말. 사람들은요, 어떤 사람은 거짓말을 쉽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냥 어때 뭐, 그냥 거짓말 할 수도 있지. 우리의 삶 자체가 거짓말 아니야? 거짓말 같은 세상에 살고 있잖아. 그런 말 하잖아요. 그리고 선한 거짓말은 얼마나 많은데 선한 거짓말도 있잖아 하면서 내가 거짓말하는 게 어때서? 이렇게 변명하는 사람들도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이 있는데 거짓말은 위험한 것입니다. 우리가 꼭 경계를 해야 되는 거예요. 따라해 봅시다. 거짓말은 위험한 것이다. 정말 위험한 것이다. 내가 경계해야 될 대상이다. 아, 여러분, 거짓말이 어디서부터 왔느냐를 알면 거짓말이 왜 무서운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아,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말씀 보시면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냐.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것은 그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마귀 사탄이 거짓말의 아버지라는 거예요. 거짓말의 아버지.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거짓말하는 것이 거짓의 아비의 일을 행하는 일이다 라는 거예요. 그렇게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책망하시면서 말씀을 하셨거든요. 우리가 선한 일을 하려고 뭐 거짓말을 하든지 아니면 무슨 이유에서 습관적으로 거짓말을 하든지 그것은 결국에는 누구를 돕는 일이에요? 누구를 돕는 일이에요?
거짓 아비인, 거짓의 아비인 사단을 돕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백 퍼센트 우리가 거짓말을 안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경계를 하고 살아가자라는 거예요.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조심하자라는 것입니다. 사단은요, 어, 이렇게 거, 거짓 영, 막 새카맣고 막 무섭고 뭐 험상궂고 막 이런 모습으로 찾아오는 게 아니라 되게 이렇게 잘생긴 모습으로 찾아옵니다. 저처럼 이렇게 잘생긴 모습으로. 예. <laughs> 예. 예. 때로는 저처럼 이렇게 야사시한 모습으로 이렇게 찾아오기도 하죠. 예. 때로는 저처럼 젠틀하게 찾아오기도 하죠. 예. <laughs> 뭐 잘 안 믿겨지나 본데. 예. 아무튼 그렇게 찾아온다는 거예요. 친절한 모습으로 찾아오는 것 같으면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한 번만 해라고 합니다. 한 번만 해. 그리고 나랑 같이 하자라고 해. 너 혼자 해! 이게 아니라 한 번만 하자. 그리고 나랑 같이 하자라고 유혹하면서 거짓말을 어, 부추긴다는 거예요. 그렇게 옵니다. 여러분, 근데 거짓말, 이것이 아주 위험하다는 사실 여러분들 꼭 기억했으면 좋겠고요. 거짓의 아비가 누구냐? 사단이다. 이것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자, 거짓말을 사단이 우리로 하여금 하게 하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세 가지를 잠깐 살펴보려고 합니다. 따라합시다. 첫째, 어, 진실이 드러남을 막기 위하여. 이게 맞습니다. 진실이 드러남을 막기 위하여. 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며칠 만에 부활하셨죠? 삼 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성경에 삼 일 만에 부활한다고 예수님이 몇 차례 사람들 만날 때마다 말씀을 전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부활한다고 믿은 사람들은 대제사장, 바리새인, 서기관들은 믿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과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믿었습니까? 안 믿었습니까? 안 믿었어요. 그래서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요, 무덤 앞을 지키게 했어요. 왜? 예수님의 제자들이 시체를 훔쳐다가 예수님 부활했다라고 퍼뜨릴까 봐. 근데 정말 예수님 부활하신 거예요. 정말 부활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이 너무 불안해가지고 예수님이 부활했다라는 그 진실이 드러나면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기득권이 다 무너져 내릴까 봐, 없어져 버릴까 봐 두려웠어요. 그래서 돈을 주면서, 병사들에게 돈을 주면서, 사람들 소문 잘 내는 사람들 돈을 주면서 거짓 소문을 내겠다라는 거예요.
그럼 거짓 소문을 내.
우리 김통일 성경 말씀 잘 알고 있습니다. 감사해요.
진실이 드러나면 두렵기 때문에 거짓을 퍼뜨린 것입니다. 어떨 때 또 거짓을 말하게 합니까? 따라합시다. 두려움 때문에. 두려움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죠? 아브라함.
아, 아, 에이브라햄.
아, 아브라함. 아브라함이 거짓말을 했는데 아브라함의 거짓말 아주 유명합니다. 자기 부인 사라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이 사라. 하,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애굽에 내려갔을 때 어떻게 합니까? 내 아내가 너무 예뻐가지고. 근데요, 그 아내가 이십 대 때 애굽에 내려간 것도 아니고요, 삼십 대 때 내려간 것도 아니고요,
사십 대, 나 오십 대,
칠십, 팔십 대 이런 때 내려간 거예요. 할머니 때 내려갔는데도 불구하고 얼마나 아름다운지 애굽의 왕이 뿅 가서 그 여인을 데려다가 자기 부인 삼을까 봐 무서워서, 이 여자는요 제 부인이 아니라 제 동생입니다.
여동생.
그렇게 두렵기 때문에, 권력 앞에 두렵기 때문에 거짓말을 했다라는 거예요. 또 언제 거짓말을 합니까? 언제 거짓말을 합니까? 욕심 때문에 합니다. 따라합시다. 욕심 때문에. 욕심이 생길 때 뭔가를 많이 얻어내려고 할 때, 그것도 합법적인 방법이 아니라 정말 비합법적인 정상적인 루트가 아닌 길을 통해서 내가 무언가를 얻어내려고 할 때 거짓말을 한다라는 거예요. 이 성경에 어떤 사람이냐면 엘리사라는 아주 유명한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엘리사. 아, 그런가 보다. 기억이 잘 안 나죠? 그런데 나아만 장군 하면 기억이 나죠? 아, 문둥병에 걸렸는데 엘리사 선지자에게 찾아왔다가 요단강에 건너 들어가서 일곱 번 목욕하고 몸이 싹 나은 나아만 장군, 그 엘리사. 그 엘리사에게 종이 한 사람이 있습니다. 게하시라는 종이에요. 시종 들었는데 어, 나아만 장군이 와서 문둥병을 고침받아가지고요, 나아만 장군이 엘리사 선생님에게 보답하고 싶습니다. 뭐로 보답하면 좋을까요? 라고 얘기하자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 그냥 돌아가십시오. 그 이야기를 옆에서 들은 게하시가 갑자기 배가 막 아프면서 저 나아만 장군이 저 마차에 금은보화를 싣고 왔는데 왜 그것을 마다합니까? 그래가지고요, 엘리사 선생님 몰래 막 쫓아가서 나아만 장군에게 얻어내는 것이 있습니다. 은 한 달란트, 은 삼십 킬로그램, 그 다음에 옷 두 벌, 요즘 말로 얘기하면 어, 그 모피 있죠? 여자들이 입는 모피 옷 그런 거, 귀한 옷 두 벌을 얻어가지고 옵니다. 욕심이 나는 거예요. 돈이 막 준다고 했는데 그냥 가니까 욕심이 생겨가지고 몰래 그거라도 챙겨놔야겠다라는 생각. 그 생각 때문에 그는요, 나아만 장군이 버리고 갔던 그 문둥병을 본인이 받게 됩니다. 본인이 받게 돼요. 여러분, 거짓말은요, 뭐 진실이 드러남이 두렵기 때문에, 그리고 어, 두려움 때문에, 그리고 욕심 때문에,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있지만, 근데 이거보다 더 무서운 아주 궁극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사단이 거짓말을 우리에게 시키는 궁극적인 목표가 있는데 그게 바로 뭐냐? 그게 바로 뭐냐? 관계를 깨기 위한 것입니다. 관계를 깨기 위한. 어, 하나님 말씀 잠언서 십이 장 십구 절 말씀에 보면 진실한 입술은 영원히 보존되거니와 거짓 혀는 눈 깜짝일 동안만 있을 뿐이라. 진실한 혀, 진실한 말은 영원토록 이어지고요. 거짓말은 눈 깜짝할 사이에 다 드러난다라는 거예요. 뭡니까? 거짓말하면 들통난다는 거예요. 들통난다는 거예요. 들통나면 뭐가 나옵니까? 관계가 깨지는 거예요. 너 나한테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 인간관계 속에서의 관계가 깨지는 거예요. 부모와 자녀 관계 속에서 거짓말, 이게 죄악이에요. 최고로 나쁜 악이에요. 그래서 거짓말하면요, 엄마한테 엄청 혼납니다. 엄청 혼나요. 부부 사이에서 가장 나쁜 게 뭡니까? 거짓말이에요. 거짓말. 거짓말하면요, 인간관계가 깨어집니다. 금이 갑니다. 신뢰가 무너지는 거예요. 신뢰가 무너지는 거예요. 근데 이 사단은요, 거짓말이 드러남으로 인해서 인간과 인간 사이의 관계를 깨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를 깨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사단이 거짓말을 통해서 우리를 유혹해오는 가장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따라합시다. 거짓말을 하기 시작하면, 거짓말의 늪에 빠지게 되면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진다. 이것이 사단의 전략이다. 이게 단순한 게 아니에요. 이것에 익숙해지다 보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깨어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거짓말이 무섭다라는 것입니다. 사단은요, 가라지를 심어놓고 갔습니다. 가라지를 심어놓고 가요. 우리를 괴롭히려고, 우리를 성장하지 못하게 하려고. 그 가라지 중에 한 가지가 뭐다? 거짓말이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 잠자지 마세요. 영적으로 잠자지 마세요. 깨어 있으세요. 사단이 내가 깨어있는 동안에 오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깨어 기도하세요. 혹시라도 잠자고 있다면 빨리 깨어나세요.
빨리 깨어나세요. 그리고 내 안에 더럽혀진 것들이 있다면, 특별히 거짓말을 통해서 더럽혀진 것들이 있다면 되돌아보시고 돌이키시면서 하나님과의 관계, 사람과 사람, 성도와 성도의 관계를 맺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